옛날에 유럽에서, 그죠? 전쟁을 할 때는 총든 놈이, 그죠? 이렇게 있으면 뒤에, 그죠? 긴 창 든 애들이 해갖고 저기 쳐들어오기 전까지는 얘가 쏘고, 그러다가 가까이 오면, 그죠? 얘들이 나가서 이렇게 땅에다가 발로 받치고 긴 창을 이렇게 해서 기병대가 못 들어오게 하고. 여기 그 유명한 테르시오 방진이라는 거예요. 또 기병도 있죠. 기병도 있고. 그죠? 이건 이제 방진이고 또 포병도 있죠. 기병, 얘네들은 보병이죠. 그죠? 이렇게 이제 점점 복잡해졌는데 나중에 이제, 그죠? 이 창병이 사라져요. 창병이 아웃돼요. 창병이 아웃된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우리 군대 갔다 와서 알잖아요. 총 끝에다가 이렇게 착검하죠. 그죠? 지금 착검하는 거는 짧죠. 그죠? 사실상 그 착검하는 건요, 전투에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. 잘못하면 다친다고. 근데 옛날에 그 유럽에서 착검하면요, 이렇게, 그죠? 머스켓 소총이라고 이렇게 총신이 길어요. 여기다가, 그죠? 이렇게 다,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일종의 창이 되는 거예요. 이거 발명되는데 몇백 년 걸렸습니다. 이게 되니까 이제는 보병들이 창병의 보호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창병이 사라지고요. 이제 이렇게 총을 든 보병, 유사시에는 이렇게 착검하는, 이걸 뭐 bayonet이라고 그러죠. 그죠? 영어 단어는 약간 좀 어렵게 뭐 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, 아마. 스펠링이 뭐 bayonet 이랬었던가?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, 그죠? 옛날에는 여러 줄을 썼어요. 이렇게 창병 뭐 5줄, 앞에 총병이 2줄, 이렇게 이런 식이었는데 싹 숨은 뒤로 숨고, 그죠? 창병이 사라지니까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줄을 서는데 이제 어떻게 했냐면 많이 서봤자 5줄.
이렇게 5명. 이렇게 쭉 하는 것 같아. 오열횡대라 그러죠. 그죠? 오열횡대. 우리 뭐 옛날 학군단 훈련이니 뭐, 우리 고등학교, 중고등 배웠잖아요. 그죠? 삼열 종대, 뭐, 너 중심, 이런 거죠. <laughs> 중심. 중심하면, 그죠? 뭐, 헤쳐 모여, 뭐. 그때 느리면 또 반 죽는 거죠. 그죠? 뺑뺑이 돌리고. 오열횡대 정도 되면 앞에 놈은 쭈그리고, 이런 식으로, 그죠? 이렇게 쏠 수가 있어요. 동시 사격도 할 수 있고, 또 차례차례 쏠 수도 있고, 장전한 사이에 얘가 나와서 쏘고, 뭐 이런 식으로, 그죠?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투 형태가 이제, 그죠? 흔히 나폴레옹 전이 나오듯이 이렇게 맨 줄을 쫙 길게 서는 이것이, 그죠? 선처럼 가늘다 그래서 이거 갖다가 라인 배틀이라 그래요. Line battle. Line battle. 이 당시 총의 정확도가 없어서요. 100m 밖에서 쏴도 이렇게 잘 안 맞아요. 그냥 뭐 집단으로 쏘면은 또 거기다, 그죠? 문제가 뭐냐. 이 당시는 화약이 그 유연 화약 쏘고 나면은 연기가 자욱해갖고 앞에 보이지도 않아. 그래서 막 영화 촬영 액션은 멋있죠, 그죠? 화약 연기, 포연이 자욱하잖아요. 쫙. 요즘에는 포연이 없어요. 그래서 전쟁 영화 보면 재미가 없어요. 뭐 똑똑 똑똑 쏘고, 그죠? 뭐 이상하게 뭐 땅콩 장난치는 것처럼 뭐 딱콩 딱콩 하고, 그죠? 옛날에 막 일제에서 막 연기가 팍 나가서 막 전쟁터가 막 그냥 포연이 가득해요. 자욱하게. 굉장히 좀 액션 영화 찍기 좋죠. 워털루라고 하는 그 나폴레옹이 진 마지막 전쟁에 관한 영화가 있어요. 영화. 워털루. 그 구글에 가서, 그죠? 워털루 하고 이렇게 치면 안 되고 한 칸 띄고 빔 딱 이렇게 쳐주면 나와요. 이게 그 스페인이 그 넓은 땅이 많아요. 스페인이 황토, 황야가 많은데 거기서 찍었는데요. 실제 동원된 병력이 그 러시아인가 어딘가 일개 사단이 동원됐어요. 그러니까 막 장관이야. 진짜 막 하늘을 찍은 장면도 있고. 원래 사람을 적게 동원하면 절대 하늘에서 안 찍죠, 그죠? 밑에서 찍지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. 근데 막 이건 막 위에서 찍어요, 막. 아주 재밌어요, 이거. 이걸 제가 언제 봤냐면 1974년도 고려대학 시험 입학 통지서 받고 서울에 와서 등록금 내고 제 친구와 같이 겨울에 단성사에서 봤습니다. 1974년 2월 달쯤인가? 단성사. 지금 단성사 없어졌죠? 참 옛날엔 참 추억의 단성사입니다. 단성사. 왜 단성사인 줄 아세요? 그 이름이 참 독특하지? 단, 성, 사. 극단들이 극단의 단자예요. 그러니까 요즘 뮤지컬, 뭐지 그거? 뮤지컬이야 그러죠? 그런 애들이 모여서 모였다는 뜻이에요. 사는. 단성사는요, 극단 애들이 모여서 이렇게 투자를 해갖고 만든 극장입니다. 옛날에는 거기서 영화만 한 게 아니고 국극 뭐 이런 거 그죠? 악극, 연기도 하고. 그게 단성사예요. 대단원의 막을 내리다. 이렇게 쓰고 그죠? 대단원. 이래 쓰죠. 모든 출연한 단원들이 다 나와서 절하는 게 대단원이에요. 다 나오고 나서 막이 싹 내려오는 게 대단원의 막이에요. 그죠? 이게 이제 그랜드 클로징이에요. 다 끝나면 손잡고 이렇게 하고, 그죠? 뭐, 박수 치면 또 나와서 또 박수 치라 그러고 막 귀찮아서 나중에 안 치게 되는, 그죠? 그게 대단원의 막이에요. 이게 대단원의 막을 내리다. 나중에는 우리나라 단어 설명해 줄 단어 굉장히 많아요. 약간이란 단어 있죠. 약간. 소금 많이 넣냐? 약간만 넣어라. 그죠? 조금이란 뜻이죠. 약간입니다. 조금이란 뜻이에요. 몇 년 후, 뭐 이렇게 나오죠. 영화에서, 그죠? 중국 영화 보면 약간 년 후 이렇게 나와요. 몇 년 지나서 years later 이렇게 나올 때, 그죠? 약간 년 후 이렇게 나와요.
일반이다. 이 말이 뭐 같아? 일반이다. 같다. same이란 뜻이야. 일반. 마찬가지야. 일반이야. 이렇게 어른들이 쓰죠. 그죠? 그럼 매일반이야. 모든 것이 다 같다. 매일반. 근데 일반이라 그러면, 그죠? 뭐 일반계와 특수계 이런 거 정도만, 그죠? <laughs> 그냥 일반 사회와 특수사회가 있죠. 그죠?
일반하고 보편하고 좀 어떻게 차이?
응?
일반하고 보편하고.
다른 뜻이야. <laughs> 보편이란 말은 두루두루 다 퍼져 있다는 뜻이고, 일반이란 말은 반이, 그죠? 실어 나른다, 원래 이런 뜻이잖아요. 운반하다. 그죠? 요게 배를 뜻하잖아요. 여기다 이제 뭐 던진다 이런 뜻인데, 그죠? 이게 실어 나르다는 뜻인데, 나중에 뜻이 변한 게, 그죠? 실어 나른 양이 돼갖고, 그게 일반이다 그러면은 마차 한 대분, 뭐 배 한 대분, 이런 뜻이 돼갖고, 일반하면 똑같아. 이반, 중간 이반이라 발음. 저도 이건 몰랐는데 중국 가서 배웠어요. 뭐 너는 뭐 하냐 했더니 쟤하고 일반이야 그런 거야. 그래서 아, 이 말이 같다는 뜻이구나. 그래서 달리 쓰는 말이 이양, 일양, 일양, 이양, 이 발음 이양이라는데 같은 모습, 같아요. 이양이나 일반이나 같은 말. 재미난 건 발이에요, 발. 빗발 친다, 그죠? 이 발이 뜻이 뭐냐면 다리 각자예요. 이게. 비가 내리는 밑에 끝부분이 빗발이에요. 그래서 빗발치다. 어떤 사물이 움직여가는 모습, 그 족적, 그걸 갖다가 발이라 그래. 그래서 빗발. 이게 빗발만 있는 게 아니고 많아요, 사실은. 응? 서리발도 서리가 내리는 모습.
이건 총화가 뭐 포탄이 빗발처럼 그 할 때 쓰는 그 빗발. 비가 보시면은 비 올 때 보면요, 비가 지나가는 거 있죠. 싹 이렇게 비 지나가는 거 봤죠, 그죠? 소나기가 오면은 구름 같은 게 싹 지나가잖아요. 그게 바로 빗발이에요. 비님이 싹 이렇게 발공하는 모습이에요. 발. 성화발이다. 이런 말도. 성화가 막 이렇게 막 후. 아까 참 그죠? 그래서 라인 배틀이라는 게 생겨났어요. 라인. 근데 이 라인 배틀은요, 옛날에 총의 명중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아주 지근거리에서 서로 쏴야 돼요. 100m 이내에서. 그런데 그죠? 문제가 이제 있죠. 이동하는 모바일 대포가 나오면서 모바일 대포. 그 영화 보시면 그죠? 줄 맞춰서 가죠, 그죠? 그 제일 앞에 나가는 부대가 누구냐면은 북치는 부대입니다. 드러머. 드럼은 죽은 목숨이에요. 근데 드럼이 없이는 안 돼요. 전에 얘기했죠. 마우리치가 한, 그죠? 이게 같이 북을 쳐야지만 그 리듬을 탄다고. 예? 그래서 드러머 역할은 굉장히 중요해요. 드럼을 치고 나가는 부대는 갈 수 있어요. 막 공포를 이기고. 근데 북을 안 쳐주면 진짜 제시훈련 재미없죠. 그죠? 그래서 쿵, 쿵 해줘야지만 이제 아이란 모르겠다 죽자 하고 나가는 거야, 이게. 그래서 그 드러머가 최고 천병입니다. 근데 워털 영화 보면은 나중에 그죠? 한 12살 된 소년병들이 드럼을 치고 나가요. 이게 두두둥 치면서. 참, 그죠? 완전 그 비인권적이잖아요. 그죠? 최앞 천단에 드러머가 나가요. 참, 하여튼. 근데 이걸 가능하게 한 게 유럽 놈들이에요. 엄청 사람을 갖다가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갖다가 통제시킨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대장 옆에 그죠? 가장 줄을 쫙 서면요. 줄을 쫙 서면은 우측에 이제 이 중대장이나 대대장이 칼을 어깨에 메고요. 그죠? 그리고 걸어가요. 뛰어가면은 대형이 무너지고 안 되죠. 그죠? 그래서 칼을 이렇게 딱 샤벨을 갖다 들고 옆에서 자, 전진하면 그죠? 이렇게 가요. 그러다가 폭탄이나 빵 터지면 구멍 나고 팡 쏘면 픽 쓰러지고. 우리 그런 영화 많이 보잖아요. 웃기잖아요. 그죠? 그런 또라이들이.
얘네들도 죽음의 공포가 없던 게 아니고 그렇게 만든 거예요. 그게. 그래서 그죠? 드럼 치면서 그러니까 타악기를 이용해서 그죠? 이게 바로 이제 임을 위한 행진곡이에요. 다 죽고 깃발만 나부끼고 막 뭐 우리 아군은 다 막 전우들은 다 죽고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죠? 인도에서 인도 토착군, 현지군 3만 명인가 갖다가 3천 명이 다 죽여버렸잖아요. 얘네들은 대장이 쏘랄 때까지 쏘지도 않아. 그냥 앞에까지 가. 영국군은 어떤 전통이 있냐면요. 줄을 서로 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서로 대치하면은 영국군은 먼저 안 쏜대요. 선박 날려라. 그 사이에 우린 접근한다. 가서 찌르는 거예요. 그 영국군의 전통이야. 영국 놈들이 얼마나 무식 잔인한 놈인지 알 수 있죠. 그죠? 이런 식의 어떤 그 훈련을 만들어낸 놈들이 유럽 놈들입니다. 극악 무도한 놈들이에요. 이게 라인 배틀이에요. 그 유명한 라인 배틀인데 이미 그죠? 그러니까 이 사실은요, 한 1600년 48년에 30년 전쟁이 끝나면서부터는 사실은 중국이나 동양이 전 세계가 유럽의 이 군사력 앞에서 사실은 게임이 안 됐어요. 이미 게임 끝난 겁니다, 여기서. 그런데 그죠? 동아시아는 멀다 보니까 중국이 1840년대 와서 아편전쟁에서 피를 보고 그죠? 우리는 또 그 골목 사이에 낑겨 있어갖고 일본은 바다에 있지만 그죠? 우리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로 하다 보니까 우리는 그냥 잊혀진 <laughs> 존재가 되다 보니 그죠? 얼마나 우리가 각성한 거예요. 사실 우리가 뒤진 건요, 한 360년 정도 뒤졌습니다. 이 세계 흐름에. 근데 이걸 뭐라고 변명하냐면 서양의 압도적인 물질 문명이라 그래요. 이게 어떻게 물질 문명입니까? 무서운 규율이지. 이게 훈련이거든요. 이걸 한 놈이 원래 마우리치라는 놈이 했다 그랬죠. 그죠? 그러니까 옛날엔 부상당하면은 마취제도 없어. 그냥 안 죽을 놈은 다리 자르고 술 먹여서 우리 영화에 많이 나오잖아요. 그죠? 다리 하나 막 절단하고 막. 그래도 왜 전쟁을 가느냐? 할 일이 없거든. 이게 바로 이 수컷들이 백수가 되면 백수로 지내느니 차라리 이거 나가요. 근데 오늘날은 청년 백수들은 이것도 할 게 없어. 또 나가도 안 해, 이제는. 네가 가라, 뭐 중동 이런 판에. 참 큰일 났어, 이게 하여튼.
이 당시 그죠? 17, 8세기 되면서 1700년 들어가면서 유럽이 인구가 늘면서 남자가 너무 할 직업이 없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죠? 이 부대가 또 얼마나 잘 돼 있냐고, 그죠? 자, 전투 결과 그죠? 자, 대대 400명이었는데 뭐 100명이 죽었다 칩시다. 신빙 100명 보급해요. 갖다 끼워 놓으면 똑같은 짓을 해요. 그 다음에 이게 대대장하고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아니야. 누가 새로 와도 그죠? 얘네들은 시키면 그렇게 해요. 기계죠, 기계. 그러면 총도 똑같이 만들어서 그 표준화를 시키고요. 표준화, 똑같이. 그냥 이 훈련 자체는 누가 부임하든 간에 상관이 없어요. 이런 그 어떤 괴물을 만들어낸 게 유럽입니다, 이게.